이 작고 한적한 시골 기차역, 경부선 심천역입니다. 천구백삼십사 년에 지은 이 역사, 지금까지 원형 그대로 사용 중인데요. 너무 아름다워서 이천육 년 국가등록문화재로 지정됐답니다. 역 광장엔 꽃과 나무가 어우러진 예쁜 정원, 그리고 난계 박연의 고향답게 십이율관 조형물도 있어요. 하루 왕복 아홉 번 정차하는 이 역은 열차표를 팔지 않는다는 거 아셨나요? 기차 안에서 승무원에게 직접 표를 끊어야 한대요. 심천역에서 파랑자전거를 빌려서 심천의 자연 속으로 하이킹을 즐길 수도 있답니다. 드라마에도 나왔던 이 역, 시골 기차역의 감성 그 자체. 단, 김천역과 헷갈리지 마세요. 여긴 심천역입니다.